목요일 TBM 촬영 4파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출석 및 참석 인원 확인할게요. 저 본인 이름 언급되시면 손 들어주시면서 대답하시면 됩니다. 동재, 정다운, 김한희, 그다음에 강은수, 이호리, 권예진, 박상민.
김동재, 네.
네, 전부 다 열애자 없이 다 오셨고요. 자, 서로 마주보면 상호간에 인사 한 번씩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보면서 인사 한 번씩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준비 운동 스트레칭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목이랑 어깨부터 위에부터 시작해볼게요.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크게 주셔야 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앞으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허리 시계 방향으로 먼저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가볍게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다리 짧게 잡겠습니다. 왼발 먼저. 왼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다리 길게 잡겠습니다. 왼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감사하셨고요. 오늘 준비해온 명찰 안전모 확인하겠습니다. 안전모 한 번씩 보여주시고, 혹시 명찰 없으신 분 계신가요? 오케이, 일단 사무실 가서 발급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거 혹시 회수 분실하신 분? 아, 오케이. 이따 갖다 드릴게요. 오늘 근무함에 앞서서 건강이나 컨디션 체크하겠습니다. 오늘 일하기 좀 힘들거나 어렵다, 좀 약간 수치가 좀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추후에 발생한다면 그때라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전달 상황인데 깜짝먹으면 입구에서 설치하는 시간 사인물 배너가 약간 프레임이 조금 벌어져가지고 임시로 뭐 글루건도 한번 붙여보고 나사도 한번 조여봤는데 다 결국에 벌어지고 망가져서 이게 아마 옮기는 과정에서 끌거나 흔들려가지고 약간 조금 나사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시로 케이블 타이로는 묶어놨는데 오늘 오픈 그리고 마감 시에 옮길 때 한 번씩 조심해서 이동해 주시고 나중에 방법 찾아서 약간 좀 구체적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호잉 쪽에 근무자분이 오늘 출근 안 하신 날이라서 오픈 마감 저희가 진행하고요. 추가로 릴리즈 보조 근무자는 저희가 중간 점검하는 뭐 10시, 12시, 뭐 2시, 4시, 6시 이렇게 2시간마다 한 번쯤은 가서 바닥에 있는 큰 쓰레기나 뭐 음식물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훼손된 거, 뭐 모자, 그 다음 바닥에 떨어져 있는 머리띠 한 번씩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TBM 활동지 저희가 지금 있는 베스트 퀴즈입니다. 근무하면서 작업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서 한 번씩, 꼭 한 번씩 이상은 발표해 보겠습니다. 발표하실 분 계시나요? 네, 점장님.
케이블타이 작업 시 손댈 위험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케이블 타이를 뭐 주변 둘러보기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쓰는 부위가 좀 많다 보니까 뭐 저희뿐만 아니라 손님들도 저희가 작업하다가도 손댈 위험이 충분히 많습니다. 다음 분 계신가요?
제가
네, 예진님.
공기 청정 필터.
청소 시 추락 위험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바로 뒤에 있는 필터 공기청정기만 해도 높이가 꽤 있다 보니까 혼자 작업하기에는 혹은 뭐 의자 없이 올라가기에는 무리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분도 계신가요? 네, 이효리.
파도 슬라이드 경사분에서 미끄러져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경사지고 천막이다 보니까 저희가 맨발로 올라가기에는 약간 조금 근무하면서 미끄러질 위험이 충분히 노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온 위험 요인 중에서 대책 가능한, 실행 가능한 발표 혹시 가실까요? 첫 번째 해결 방안 발표해 주시죠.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네, 기관님.
케이블 타이 작업 시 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맨손으로 작업하기보다는 확실히 장갑을 착용하는 게 뭐 평상시에 작업하면서 충분히 안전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분 계신가요?
네.
공제.
공기청정기 필터 청소 시 안전모를 착용하고 2인 1조 이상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작업 시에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충분히 뭐 의자 위에 올라간다는 경우에는 밑에서 누가 잡아주는 게 확실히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계실까요? 네, 은수님.
파도 슬라이드에서 근무 시에는 슬리퍼 실내화를 착용하는.
맞습니다. 뭐 저희에게 지급된 슬리퍼, 뭐 실내화가 정확한 사이즈가 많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맨발, 뭐 양말 착용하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뭐 아무래도 고무로 된 논슬립 실내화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안전함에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이 세 개의 안건 중에서 이 해결 방안이 가장 좋았습니다. 오늘 근무 중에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하는 뭐 안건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손을 들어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한 안건 이상에는 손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한이가 발표했던 케이블 타이 작업 시 장갑을 꼭 착용하자가 제일 좋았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겠습니다. 네, 5분. 다음 두 번째 발표한 동재가 얘기했던 안전모를 착용하고 2인 1조 이상으로 근무한다가 제일 좋았다 사람 나와주세요. 네, 세 분. 중복 투표는 사실 원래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앵수님이 발표한 실내화를 착용하고 근무하자, 이게 제일 좋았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오늘 첫 번째 나왔던 케이블 타이 작업 시 장갑을 착용한다로 제가 먼저 장갑을 하면은 수창으로 착용하자로 한번 세 번 하겠습니다. 제가 장갑을, 장갑을, 장갑을. 네, 이제 서울랜드 마지막 공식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으로 안전한 하면은 서울랜드, 안전한 서울랜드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안전한 우리가 수고하셨습니다.